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리에 역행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공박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러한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배를 섬기는 것이니 정중한 말과 그럴듯한 언변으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기독교를 거부하는 자들은 이때까지 기독교는 구약의 카나안 정복처럼 폭력과 강요로 기독교를 전파했으며 대표적으로 십자군 전쟁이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십자군 전쟁은 로마 카톨릭이 한 것이지 절대 개신교나 침례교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것도 아닌데 왜 덤태기를 씌웁니까? 로마 카톨릭은 이단입니다. 왜 이단이 한 짓을 연대 책임져야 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에게는 카나안의 영적 전쟁과 하나님의 전신 갑옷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카나안을 정복하라는 것은 카나안인들의 죄가 가득 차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옷을 입고 영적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 앞에서는 폭력이나 욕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진리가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사람에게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존중해야 하니까 첫 번째 인간 아담의 원죄로 당신 역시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에 대한 찔림과 지옥에 대한 경고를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것이 없이 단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란 사탕 빨린 말이나 우리 교회에 오세요 하는 호객 행위가 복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백날 교회 이름이 인쇄된 물티슈나 주고 차나 나눠주고 떡이나 돌린다 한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회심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